일단 뭐 전체 기억의 과정은 부호화, 저장, 인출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좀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지를 좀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기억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우리 뭐 간단하게 단기기억, 장기기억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 가지 기억의 종류와 그다음에 기억의 종류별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 실패와 관련된 어떤 유형들, 그리고 기억의 왜곡에 대해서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인간의 뇌를 컴퓨터와 굉장히 비슷하게 컴퓨터랑 비교를 많이 하죠. 그래서 뭐 입력장치, 뭐 처리장치, 그다음에 출력장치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많이 하는데, 컴퓨터의 키보드, 마우스 이런 게 입력장치고, 사람으로 따지면은 감각기관으로 들어오는 것들, 눈, 뭐 귀 듣는 거 이런 식으로 정보가 들어오는 게 입력장치가 되는 거고, 컴퓨터에 뭐 키보드나 마우스로 뭔가 정보를 입력하면 CPU에서 정보를 처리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우리 뇌에서 뭔가 정보를 처리하는 거고, 그리고 필요한 부분은 이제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게 되죠. 그게 이제 우리 뇌에서 하는 기억이라는 거고, 그렇게 저장됐던 거를 필요하면 뭐 파일을 열어서 본다던가, 뭐 출력을 한다, 그 프린터로 종이로 인쇄를 한다던가 이런 게 이제 출력 장치라고 그러는데, 마찬가지로 기억에 있는 걸 꺼내 가지고 우리가 다시 생각한다던가 아니면 기억난 거를 다시 얘기한다던가 이런 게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뇌와 컴퓨터를 많이 비교하는데, 뭐 이제 많은 심리학자들이 이런 우리의 뇌와 컴퓨터를 비교하면서 최근에 뭐 무슨 양자 컴퓨터까지 개발되면서 컴퓨터의 성능이 엄청난데 정말 우리 뇌도 그 정도가 되는 건가, 정보 처리를 필요한 만큼 잘 하고 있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던진 거죠. 그래 이제 뭐 결론적으로는 우리의 뇌는 오류도 많고 그 다음에 정보 처리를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 그래서 그런 이유가 뭘까? 그 다음에 컴퓨터처럼 정확하게 정보를 처리하는 이유가 뭘까? 또 기억 같은 경우 인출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뭔가, 인출 실패하는 이유가 뭔가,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여러 가지 많은 실험과 연구를 했고, 그런 실험과 연구들을 정리한 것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일단 기억이라는 거는 뭐 우리가 일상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정보를 저장하고 인출하는 거를 기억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뭔가 경험한 거를 저장해 놨다가 뇌의 어느 부분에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 꺼내 쓸 수 있게 되는 거, 이게 이제 기억이라는 거고, 뭐 너무나 당연하게도 기억이라는 과정이 없으면 학습이라는 것도 할 수 없을 거고, 그렇죠? 그다음에 뭐 많은 것들을 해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지요. 뭐 우리가 꼭 이 기억이라는 게 어떤 지식을 생각해내고 공부한 거를 생각해서 답을 쓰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간단하게는 걷는 방법도, 이거 이제 나중에 공부하게 되는 암묵기억이라 그러는 건데, 걷는 방법도 우리 어릴 때는 태어나서는 걸을 줄을 몰랐어요. 걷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 거죠. 엄마 손을 잡고 힘들게 일어나서 한 발 한 발 무게중심으로 옮겨가면서 이거를 이제 뭐 절차 기억이라 그러는데 공부를 다 기억을 한 거죠. 그 과정을. 그래서 그게 우리 뇌 속에 남아 있고 아주 자연스럽게 인출되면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내용을 꺼내고 쓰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기억이라는 과정이 없으면 인간의 생활 중에 많은 부분을 이룰 수 없을 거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기억이라는 거를 조금 다른 관점에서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데, 경험이 뇌에 만들어 놓은 흔적 같은 거다. 그렇죠? 우리가 경험한 것들을 뭔가 그 경험한 사건이라던가 경험한 그 사건과 관련된 또 나의 생각 내지는 관련된 정서 이런 것들을 뇌에다가 남겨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굉장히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경험의 흔적이 남지 않았다면, 남겨지지 않았다면 일어나지 않은 것과 같다. 이 얘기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그 일을 경험하지 않은 것과 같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일인데, 뭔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데 전혀 기억이 없어. 우리 그런 경험들이 있잖아요. 전혀 생각 안 난다고. 아직 뭐 여러분들은 어려서 그런 경험이 좀 덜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이제 뭐 중년이 되고 나이 50, 60이 됐을 때, 야, 우리 젊을 때 이런 거 했었잖아 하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한다면 그 일을 안 한 거랑 똑같은 거죠. 그 일을 할 때 같이 있었던 친구들과 그 장소에 없었던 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억이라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이런 표현으로 한 번 더 남겨놓은 것 같고, 그다음에 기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뭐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정보 처리는 뇌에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과정이다. 그리고 기억은 미래에 인출해서 사용하기 위해, 그렇죠? 지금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는 것들을 나중에 필요한 순간에 꺼내가지고 사용하기 위해 정보 처리 체계에 저장하고 보유하는 능력을 얘기한다. 그래서 뭐 기억력이 좋다라고 일상적으로 얘기하죠. 잘 기억해내고 많은 것들을 기억하고 있고 그러면 기억력이 좋다라고 하기도 하고, 뭐 기억력이 나쁘다고 하기도 하고, 기억력이 떨어졌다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 거죠. 결국 기억이라는 거는 정보를 우리가 필요한 때 꺼내 쓰기 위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그런 그 역할을 하는 부분이 크다라는 거고, 기억이라는 거는 크게 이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제 밝힌 거죠, 심리학자들이. 그래서 부호화, 저장, 인출이라는 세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더라. 반드시 어떤 기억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부호화와 관련된 얘기인데, 부호화는 이제 컴퓨터로 따지면 입력하는 거죠. 그죠? 키보드나 마우스로 이렇게 쳐가지고 뭔가 자료를 만든 다음에 저장 누르는 것처럼 기억을 생성하는 과정을 부호화라고 한다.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건 뭐냐 하면 우리가 뭔가를 기억할 때 그 정보만 기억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기억이라는 거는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정보에 감각을 통해 들어온 새로운 정보를 결합하면서 만들어지더라. 쉽게 얘기하면 이미 가지고 있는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그 기억에다가 정보에다가 새로운 정보를 결합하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게 기억이다 이라는 거죠. 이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기억이라는 거는 우리가 뭐 컴퓨터에서 하고 있는 저장처럼 이렇게 기록된다라고 보지 않고 구성된다라고 보는 거죠. 기존에 있던 거에 새로운 정보가 더해지면서 또 새로운 정보가 만들어지고 더 커다란 게 만들어지고 더 커다란 것들이 구성되어지는 그런 거라고, 그런 과정으로 기억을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호화라는 거는 우리가 지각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을, 그러니까 경험하는 것을 지속적인 기억으로 변화시켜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기존에 있던 정보와 계속 결합하면서 만들어지게 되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호화에는 의미 부호화, 시각적 심상 부호화, 조직 부호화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부호화라는 거는 어떤 것을 어떻게 기억하냐에 대한 문제는 결국 어떻게 생각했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의미를 부여했냐에 따라서 그 경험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가 결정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의미 부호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요 재밌는 건데, 우리가 어떤 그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를 기억한다고 할 때, 뭐 영어 단어, 우리 어릴 중고등학교 때 영어 단어 외우느라고 굉장히 고생들을 많이 하는데, 이런 언어 단어 같은 거를 암기할 때, 기억에 두도록 할 때 이런 거예요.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방법이 막 소리로 내면서 그냥 외워버리잖아요. 여기 보면은 semantic encoding 그러면 semantic encoding, semantic encoding 뭐 E S M A N T I 뭐 이러면서 외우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기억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더라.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건 장기 기억, 특히 장기 기억의 측면에서 도움이 되지 않고, 이 의미, 요 단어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기억을 할 때 일반적으로 발음을 따라하고 그다음에 스펠링을 외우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단어 기억력을 보이더라. 그래서 이거는 비단 이런 단어를 암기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사건을 기억할 때 내지는 여러 가지 우리가 공부하는 지식들을 기억할 때에도 그 새롭게 공부하는 지식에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는 작업을 같이 하게 되면 훨씬 더 장기 기억 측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장기 유지하는 데는 의미부호화라는 게 상당히 많이 작용하고, 이런 의미부호화를 하면 할수록 결국은 아까 기억이라는 게 기존에 있던 정보에 새로운 정보를 연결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한 연결 과정이 굉장히 많이 증가되면서 장기 기억 측면에서 유리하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단순히 보고 외우고 이해하는 거에서 멈추지 말고 나만의 의미나 해석을 옆에다가 이렇게 다는 연습을 하면, 노트 필기 같은 거 할 때 내지는 이런 이제 제공하고 있는 이 강의 PPT를 보면서 강의를 들으면서 뭔가 옆에다 정리를 할 때 자신만의 의미를 같이 여기다 기억을 해놓게 되면, 기록을 해놓게 되면 훨씬 기억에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의미 부호화가 일어날 때 도대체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이렇게 기억에 유리한 건가? 최근에는 뭐 fMRI 같은 걸 찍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해보니까 전두엽 아래 부분, 특히 왼쪽 측두엽 부분에 뭔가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이더라. 그러니까 의미 부호화를 할 때 어떤 새로운 정보에 의미를 부여하는 작업을 막 할 때 뇌를 찍어보니까 전두엽의 살짝 아래쪽, 그리고 왼쪽 눈 위쪽, 요쪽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모습을 보이더라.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이 의미 부호화와 장기 기억과 관련되는 것 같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각적 심상부호화라는 건데, 시각적 심상부호화는 그림으로 바꿔서 저장하는 거를 얘기해요. 그림으로. 그렇죠? 그래서 왜 그 간혹 그 멘사라는 사람들 중에 기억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꼭 책을 보면 사진을 찍는 것처럼 기억에 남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이제 부러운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은 뭐 축복을 받은 거죠. 축복을 받은 건데, 이제 뭔가를 기억할 때 우리가 그림으로 기억할 때, 이미지로 기억할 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훨씬 더 유리하고 특히 장기 기억적인 측면에서 또 인출의 측면에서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이거를 시각적 이미지로 바꾸고, 그렇죠? 그림으로 떠올리고, 이런 활자화된 글자 말고, 아, 지금 이렇게 시각적 이미지로 바꾸라 그러는구나. 그러면 시각적 이미지로 바꾸는 모습을 이렇게 상상해보고 그다음에 그것을 친숙한 장소에 이렇게 넣어놓는 식으로 기억을 하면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뭔가 외우는 것이 필요할 때 그것을 이미지로 한 다음에 친숙한 장소, 그럼 우리 보통 학교 아니면 특히 집이잖아요. 그러면 안방에 여기 그 뭐 어떤 가구에다가는 내가 뭐 기억이라는 걸 넣어놓고, 우리 지금 기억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다음에 안방에 들어가는데 뭐 무슨 서랍장에는 부호화라는 걸 넣어놓고 부호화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면 훨씬 더 기억적인 측면에서, 인출하는 측면에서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각적인 정보로 바꿔서 기억하는 게 굉장히 기억에 도움된다라는 거고, 그런 과정을 시각적 심상부호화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많은 실험들을 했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단어 외우는 실험을 했더니 단순히 단어를 보고 의미를 외우는, 스펠링을 외우고 막 발음을 따라하고 이렇게 해서 외우는 것보다 관련되는 그림을 보면서 외우는 사람들이 훨씬 더 단어를 잘 기억하더라. 그래서 최근에 그 단어 연습하는 뭐 교재라던가 아니면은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앱 같은 걸 보면 그림이랑 같이 단어랑 붙어서 나오죠. 그게 이제 다 이런 시각적 심상부호화의 원리를 이용한 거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조직적 부호화인데, 어떤 특정 그 기억해야 되는 것들 사이에 관계, 그쵸? 관계, 그리고 관련되는 범주, 이런 거를 하면서 기억을 하는 게 훨씬 더 인출에 있어서, 기억을 나게 하는 데 있어서 도움되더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밑에 있는 것들, 요런 그 동물 이름을 외우는 데 있어서 이거를 각각 외우려 그러면 힘들지만 범주화하라는 거죠. 범주화하고 이렇게 뭔가 관계에 대해서 이 관계에 대한 그 틀을 이해했을 때, 그럴 때 훨씬 더 잘 기억된다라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런 그 조직적 부호화를 했을 때 좌측 측두엽이 훨씬 더 활성화되더라. 그래서 아마도 이 좌측 측두엽 쪽에 장기 기억과 관련된 부호와 관련된 기능을 하는 뇌 부분이 있는 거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각이라는 거, 그렇죠? 감각을 통해서 뭔가 들어온 거. 감각이랑 지각은 우리가 그 감각심리학, 지각심리학 할 때 다르다라고 얘기했죠. 우리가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그거를 지각하는 거에는 차이가 있다. 그래서 착시라는 것도 그래서 일어나는 거고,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 그럼 이 지각한 거를 기억으로 남기기 위해서는 변환을 해야 되는데, 그 변환의 과정을 부호화라고 하고, 이 부호화에는 의미 부호화, 시각적 심상부호화, 그리고 조직적 부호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공부를 하는 게 조금 내용이 따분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 그렇죠? 우리 간호학과 학생들이 공부하는 입장에서 이거를 활용하려면 뭔가 공부할 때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기보다는 나만의 의미를 부여하자. 의미를 부여하면서 공부를 했을 때 기억에 훨씬 잘 남고 그림과 같이 공부하자. 그렇죠? 그림과 같이 있는 교재가 좋기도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관련되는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기억을 하자. 그렇죠? 그리고 조직화하자. 범주화하는 그 연습을 하면서 범주화하면서 관계성을 생각하면서 기억하자. 그러면 훨씬 더 공부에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나오는 얘기가 재밌는 얘기인데 이 생존과 관련된 정보의 부호화와 관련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연한 계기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생존과 관련된 부호화가 훨씬 더 기억에 잘 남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도대체 이게 왜 그러는 건가? 그러니까 생존과 관련된 부호화가 다른 생존, 그러니까 다른 비생존 부호화, 뭐 의미 부호화, 심상 부호화, 조직 부호화보다 훨씬 더 높은 회상 수준, 기억이 나게끔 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왜 그러는 건가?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맨 왼쪽에는 서바이벌이란 단어, 이게 이제 생존과 관련된 단어고, 이건 이동, 이거 맨 옆에 있는 거는 즐거움, 뭐 이런 건데, 기억되는 수준을 보니까 생존이란 단어에 대한 기억 수준이 이만큼이 되는 반면에 나머지는 이렇게밖에 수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free recall이라 그래서 회상되는 정도인데, 기억되는 정도인데, 그럼 도대체 생존과 관련된 부호화가 왜 이렇게 수준 높은 기억의 수준을 만드는가? 첫 번째는 생존 부호화에는 의미심상, 조직 부호화 요소들이 다 동원되는 걸로 보인다. 그렇죠? 각각보다는 각각의 장점들을 종합해가지고 기억이 되게끔 부호화하더라. 생존 부호화에서는. 그런 이유가 있고, 도대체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건가? 그렇죠? 생존과 관련되는 것을 기억하는 데 있어서, 부호화하는 데 있어서 왜 이렇게 세 가지 부호화가 다 동원되는 건가? 그렇죠? 말 그대로 생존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이거는 꼭 기억해야 된다. 내가 살아남으려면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다라는 게 우리 본능적으로 우리 뇌 속에 프로그램 돼 있기 때문에 생존과 관련된 뭐 단어라던가 생존과 관련된 방법이라던가 기억이라던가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 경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훨씬 기억에 잘 남는다라는 거죠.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부호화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종류별로 이제 설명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저장이라는 과정은 우리가 컴퓨터에서는, 그쵸, 입력한 거를 하드디스크 내지는 뭐 SSD, 그렇죠? 뭐 이런 데다가 장기 보관시켜 놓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걸 나중에 이제 꺼내는 걸 인출이라고 하는데, 우리 기억에도 이런 과정을 거친다는 거죠. 부호한 다음에 저장을 하고 그거를 인출하는 과정을 거쳐서 기억을 이제 회상시키는데, 너무나 당연하게도 이 과정 중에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발생하면 기억의 실패를 경험하게 된다. 생각이 안 나게 된다는 거죠. 부호화를 잘못해도 그렇고 저장이 잘못돼도 그렇고 꺼내는 게 안 돼도 그렇고, 우리가 보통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면 머릿속에 뭔가 저장은 돼 있는데 꺼내는 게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저장이 안 돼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다음에 저장을 시키기 위한 부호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보는 게 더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억과 관련돼서 뭐 애킨슨과 시프린 같은 학자들은 이제 그 기억의 종류에 대해서 이제 좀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세 가지 서로 다른 저장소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하나는 감각기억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작업기억, 장기기억, 이제 이렇게 세 가지 기억이 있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우리 보통 단기기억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단기기억은 사실 이 작업기억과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 단기기억이 여기 있었다가 이후에 조금 더 연구가 되면서 단기기억이라는 말보다는 작업기억이라는 말이 조금 더 적합한 것 같다라고 해서 이름이 명칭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뭐 외부의 사건이나 경험이 있으면 감각기억에 처음에 남게 되고, 이게 부호화되면서 단기기억, 작업기억으로 넘어가고, 이게 이제 또 2차 부호화가 되면서 장기기억에 오랫동안 남게 되고, 이게 이제 인출되면, 그렇죠? 뭐 이제 작업기억으로 나오던가 아니면은 이제 뇌 속에서 재현이, 리콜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그런 주장을 한 거고, 각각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면 일단 감각기억 같은 경우는 감각기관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보통 감각기관이라 그러면 눈, 귀, 그다음에 뭐 코에 그 저기 냄새 맡는 코, 맛보는 입, 그다음에 뭐 촉각, 피부 뭐 이렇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눈이나 귀 같은 감각기관에 입력된 감각의 정보들, 그러니까 눈으로 본 어떤 그 장면, 그리고 귀로 들은 어떤 소리, 이런 것들이 아주 잠시 동안 저장되는 거, 그거를 감각 기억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있고, 단기 기억, 아까 작업 기억이라고 했던 거, 요 두 개 이제 거의 같은 말이라고 했는데, 비감각적인 정보를 몇 초 이상 지속시켜주는 장소를 단기 기억이라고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감각 기억에서 너무 들어온 그런 정보들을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지속시켜주는 거를 단기 기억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또 뭐 이런 단기 기억의 일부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작업 기억인데, 정보 처리를 위해서 정보를 잠깐 저장해 놓는 거, 잠깐 저장해 놓는다라는 거예요. 꼭 우리 컴퓨터로 얘기하면 메모리 같은 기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장기 기억은 미래에 필요할 때 인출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저장하는 저장소다. 우리 꼭 컴퓨터로 얘기하면 하드디스크 같은 거. 그래서 이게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 정도로 기억을 구분하고 있고, 각각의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더라. 너무나 당연하게도.
그래서 첫 번째 감각기억인데, 감각기억이라는 거는 감각기관에 몇 초 동안 잠깐 남는 거, 그렇죠? 잠깐 남는 기억 저장소를 감각기억이라고 그러고, 크게 한 두 가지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영상기억, iconic memory와 echoic memory, 음향기억, 이렇게 두 개. 그래서 영상기억은 시각적인 형태의 기억이고, 음향기억은 소리 형태의 기억이다. 그래서 무슨 영화인가 하여튼 드라마인가 어디서 보면 사람이 죽으면 죽기 직전에 본 게 눈에 남아 있어서 뭐 그 정보를 마지막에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게 뭔지를 확인한다고 그 정보를 뭐 끄집어내는 뭐 그런 장면이 있는 영화인지 하여튼 드라마인지 그런 기억이 나는데, 이제 그런 얘기들이 이 영상기억 내지는 음향기억인 감각기억 때문에 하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도대체 이런 영상기억이나 음향기억과 같은 감각기억이 얼마나 남는 거야? 얼마나 지속되는 거야? 이걸 이제 실험을 조지 슈펄링이라는 사람이 했는데, 결론적으로 여기 뭐 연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결론적으로 영상기억 같은 경우는 1초, 본거가 눈에 한 1초 정도 기억되고 사라지더라. 그리고 음향기억 같은 경우는 3, 4초간 귀에 저장됐다가 사라지더라. 이렇게 밝혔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작업기억, 다음에 단기기억이라고 얘기하는 작업기억인데, 이제 감각기억에 저장된 정보 중 일부가 필요한 것들은 다음 저장소인 작업기억으로 부호화되고 본격적으로 인지처리 과정을 거치게 되더라. 컴퓨터로 따지면은 램, 아까 작업기억, 램이라 그랬죠. 램 플러스 CPU 정도. 그래서 뭔가 이제 인지처리가 일어나게 하는 외부에 들어온 정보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작업기억, 내지는 단기기억이라는 거고, 약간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앞서서 본 그림에서처럼 그 감각기억에서 들어온 중요한 정보를 작업기억에서 뭔가 처리를 하고 장기기억으로 부호하거나, 장기기억에 있는 거를 꺼내가지고 작업기억에서 인지처리를 또 하거나, 그렇죠? 메모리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컴퓨터에 그렇게 기억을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다른 정보들 간의 관련성이라던가, 그다음에 관련된 생각이라던가 추론, 문제 해결 과정, 이런 것들을 수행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이거를 통틀어서 우리가 인지처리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초기 심리학자들은 이 작업기억을 단기기억이라고 했지만, 이제 최근에 많은 연구를 통해서 단순히 기억 저장하는 역할뿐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인지적 처리 기능, 중앙처리 장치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작업기억이라고 부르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작업기억에 저장된 정보들은 정보 보관을 위한 장기기억에 부호화를 하지 않으면 짧은 시간 내에 사라지게 되더라. 우리 메모리에 올려놓은 정보들도 하드디스크에 저장 안 하고 그냥 컴퓨터 꺼버리면 다 날아가죠.
그렇죠? 우리 왜 그 아래 한글 같은 데다가 보고서 막 쓰고 있는데, 막 치고 있는데 저장하기를 안 누르고 계속 치고 있다가 갑자기 컴퓨터 전원 확 나가면 다 날아가는 것처럼, 그거는 메모리에 잠깐 올려놓고 지금 뭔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작업 기억에 있는 정보들도 부호화해서 장기 기억으로 넘기지 않으면 저장되지 않고 금방 사라진다. 그래서 도대체 얼마 정도 있으면 사라지는 건가? 단기 기억의 지속 시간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여기 시간 보면은 이게 초죠, 초. Time in second니까 초인데, 이제 그 문자열 몇 개를 주고 어느 정도 기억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니까 3초가 지나면서 급격도로 떨어지고 대략 한 15초 이내. 그러니까 단기 기억의, 작업 기억의 그 유지 기간은 15초 정도 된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정보를 오랫동안 저장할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용량도 매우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단기 기억 동안 우리가 외울 수 있는, 저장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시간도 짧다라는 건데, 그 정보의 양을 우리가 청크라고 그래요. 청크. 그래서 또 다른 말로는 매직 넘버라고 그러는데, 보통 알파벳 자릿수나 숫자 자릿수로 7자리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래서 길게는 9자리에서 한 5자리 정도를 우리가 한 15초 정도 외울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는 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전화번호 자릿수가 길어졌지만 예전에는 요 기준에 맞춰서 전화번호가 만들어졌어요. 국번도 2자리, 뒤에 4자리 이렇게 만든 게 이 chunk, magic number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그래야지 불러주면 바로 잠깐 외울 수 있으니까, 전화번호 같은 거. 그래서 요 단기 기억에서 우리가 저장할 수 있는 사이즈, 의미의 단위를 청크 내지는 매직 넘버라 그러고 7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되는 길이다. 그리고 기억될 수 있는 시간은 15초 이내다. 여기 보면 이제 리허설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시연의 필요성이 뭐냐면 장기 기억이 3초 이후에 급속도로 사라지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유지하려면 시연, 리허설 반복해야 된다. 전화번호 같은 거 외울 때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몇 번에 몇 번, 몇 번에 몇 번, 몇 번에 몇 번. 이거를 계속 시연을 하면은 조금 더 유지되는데, 여기 보면은 시연이란 정보를 작업기억에 유지시키기 위해서 단순히 반복적으로 되새김하는 거. 그렇죠? 그다음에 관련된 정보들과 연결시키고 통합하는 작업을 얘기하는데, 특히 되새김하는 거를 많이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단기 기억, 작업 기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